다음으로 원강수 원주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농업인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주시장 원강수입니다. 오늘 제30회 농업인의 날 국가기념식이 농업인의 날의 발상지인 저희 원주에서 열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사계절을 견디며 땀과 정성으로 나라의 밥상을 지켜오신 농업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국정 운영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귀한 걸음 해주신 김민석 국무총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1964년 11월 11일 11시에 최초로 원주에서 시작된 이래 제62회를 맞은 원주시 농업인의 날이 올해는 국가기념행사로 열리게 되어 시민 모두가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농업인의 날 제정을 위해 헌신하시고 국가기념일로 승격될 수 있도록 오랜 세월 애써주신 농촌 지도자 여러분과 원로 농업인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를 원주에서 개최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이재명 대통령님, 김민석 국무총리님, 그리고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농업인의 날 제정과 국가기념일 승격에 헌신하신 고 원홍기 옹을 비롯해 작고하신 원주의 원로 농업인 리더님들과 성석환 회장님, 이문환 원주시 번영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야 조금이나마 후배로서 해야 할 도리를 다한 것 같아 마음이 놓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있기까지 헌신해 주신 김인식 농촌지도자 원주시 연합회장님, 노만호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장님을 비롯한 원주 농업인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농업은 단순한 산업을 넘어 생명과 환경, 공동체를 지키는 국가의 근간입니다. 기후위기와 공급망 불안, 지역 소멸의 위기 속에서도 농업은 국민의 삶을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왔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반값 농자재 지원 사업을 시행하며 농업인의 경영 부담을 실질적으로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원주시는 이에 발맞춰 원주쌀 경쟁력 향상의 핵심 거점이 될 통합 미곡종합처리장 건립을 추진하는 등 중앙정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농업 농촌의 미래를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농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 산업으로 자리잡고 농업인이 존중받는 도시가 되도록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필요한 부분을 꼼꼼히 살피고 신속하고 세밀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농업인의 긍지와 자부심을 되새기고 대한민국 농업의 새로운 도약을 함께 약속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행사 개막 행사 바로 전에 김민석 국무총리님을 모시고 간단한 차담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희 원주시와 원주시 농업 지도자님들께서 원주시 농업인의 지금 가장 큰 소망사항인 원주시 농업인의 날 기념관 건립을 건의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 김민석 총리님께서 깊은 관심을 보여주시며 건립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박수로는 김민석 총리님께서 더 빨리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더 큰 박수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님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농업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함께 해주신 김민석 국무총리님께 감사드립니다. 농업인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풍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농업인의 날 발상지 원주에서 농업인의 날 기념식을 준비해 주신 원강수 원주시장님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